대표님이보자고하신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상품 읽어주는 남자입니다. 오늘 여러분께 읽어드릴 상품은 오하루 자연가득 서리태 맷돌 두유입니다. 여러분도 알다시피 상품을 표현하는 게 바로 디자인이잖아요. 자연을 품은 듯 내추럴한 감성을 느낄 수 있어요. 이제 하나 꺼내볼게요. 한 박스에 20팩이 들어있어요. 하루에 하나씩 꺼내 먹기 참 좋은 사이즈인데요. 들고 다니기도 간편하고 무게도 깃털같이 가벼워요. 당신의 가방에 짐이 되진 않을 것 같군요. 멋져요. 자, 본격적으로 한번 볼게요. 두유계의 거장 황성주 박사님과 함께 콜라보한 제품이네요. 멋지군요. 100% 국내산 서리태를 맷돌 방식, 그것도 통으로 갈았다고 해요. 환상적이에요. 우리 성분도 한번 볼까요? 서리태를 비롯한 다른 곡물들이 다 국산 100%예요. 훌륭해요. 그리고 저는 이 상품이 참 멋있다고 생각하는 게 있어요. 바로 그립감인데요. 내 손에 착착착 붙는 느낌을 줘요. 액괴처럼 가지고 놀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멋지군요. 자, 이제 한번 따라 볼게요. 세상에 이럴 수가. 분명 통으로 갈았다고 했는데 어쩜 이렇게 찰랑찰랑하고 영롱할까요? 보통 맥주 마실 때 엔젤링을 즐겨보라고 하던데 저도 두유로 엔젤링을 즐겨볼게요. 여기 컵에 있는 콩 엔젤링 보이시나요? 진해요. 진합니다. 멋지군요. 냄새도 한번 맡아볼게요. 와, 미숫가루처럼 달달하고 고소한 향이 나요. 환상적이에요. 그럼 이제 마셔보겠습니다. 굉장하네요. 놀라워요. 콩 고유의 담백한 그 맛이 살아있어요. 텁텁함도 없어 마음에 들어요. 보통 두유 먹고 입냄새 걱정하고들 하는데 이건 전혀 나지 않을 것 같아요. 성공적이네요. 훌륭하군요. 오늘부터 저와 오하루 한잔 하실래요? 지금까지 상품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. 여러분, 잘 사요.
오하루 자연가득 서리태 맷돌두유 80팩 59,900원! 본 상품은 100% 국내산 서리태와 블랙 구곡을 넣어 만든 가공두유입니다. 80호 59,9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정확한 내용은 CJ몰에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.
네, 컷. 그래서 할 수 있습니다.
아, 쉽지 않다, 진짜.
자, 마지막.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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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자.